제가 일단은 풍선을 빡 치면 된다. 이제 실시간 켰다는 뜻이거든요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you tube 밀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, 아, 채팅창 만들었어요. 채팅창 할게요. 네. 왜요? 왜 안 뜨지? 안 떠 진짜? 진짜 안 떠요? 아 진짜? 왜요? 그러면 원어원 원어원 덕후로 쳐봐요. 어, 됐다. 됐는데 나한테 댓글 달았대. 밀크님 안녕하세요 적었지. 동생?
근데요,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요?
아니요.
이거 안 들어가져요.
안 들어가지는 거예요?
네.
왜요? 일단 그거 계속 있어야 돼요. 처음 들어갈 때 원래 그래요. 되죠? 히히히히히히. <laughs> 재고 있는 거예요. 히히. 저한테 댓글 달아주세요. 일단은 제가 밀크니까 어, 이 밀크님 안녕하세요 적은 분이 제 언니거든요. 근데 근데 이게 근데 이게 음 <laughs> 언니 언니는 민트죠. 민트예요. 언니 이름, 언니 닉네임 민트고요. 네.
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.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꾸미며 살지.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.
아모르 파티예요.
모든 걸 잘할 순 없어. 오늘보다 더 나은
언니야 스피커 어딨어?
인생은 지금이야.
음, 아모르 파티.
액괴 만지고 놀까요? 액괴 만지고 놀까?
무엇을 그려야 할지
네?
몰라요.
액, 액괴 만지고 놀면 안 돼요?
방황하던 시간이
액괴 만지고 놉시다.
말해 뭐해.
이거 들고 있어봐요. 갖고 올게. 아, 그거 가리지 마.
아, 뜨거, 씨!
<laughs> 욕 쓰지 마요. 음.
야, 니 휴대폰 좀 쉬라. 그거 폭발한디.
아, 진짜요? 그럼 안녕히 계세요.
휴대폰 뜨거워지면 폭발한디. 모르지?